사십사 번 골프공이 날아가는 방향과 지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로 하, 하여 초속 브이미터로 골프공을 쳤을 때 골프공의 수평 이동 거리를 디미터라 하면 요렇게 표현을 한대요. 요렇게 표현을 하고, 그리고 초속이 이십 루트 육 미터로 친 골프공의 수평 이동 거리가 백이십 미터일 때 골프공이 날아가는 방향과 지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해달래. 근데 지금 봐보자. 지금 이동 거리를 D라고 한대. 그치? 근데 이동 거리가 지금 여기 있거든? 요렇게 돼 있네. 근데 D는 지금 여기 써있지. 그럼 여기에 백이십 넣어달라는 거겠지? 이해갔지? 그 다음에 지금 초속 이십 루트 육 미터라는데 여기 초속 V에다가 얘를 대입해주세요. 이 소리겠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대입해서 제곱을 하면 되겠지. 그러면 백이십은 이십 루트 육의 제곱 사인 이 세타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 정리해주면 이분의 일은 사인 이 세타 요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자, 사인 이 세타라는 애를 사인 A로 치환을 할게. 그럼 요렇게 그림이 있고 지금 이분의 일이면 요렇게 되겠지. 요 점, 요 점의 이름은 육분의 파이겠지. 그러면 요 점의 이름은 어떻게 표현할까? 어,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라고 하지? 이거 여기를 딱 사사분면으로 요렇게 나눠. 그래서 이 점은 그냥 쓰면 돼. 그리고 이 점은 파이 마이너스 각을 해주면 돼. 그 다음에 요 점은 파이 플러스 각을 해주면 돼. 그 다음에 요 점은 이 파이 마이너스 각을 해주면 돼. 이해됐지? 어. 그래서 지금 얘 나온 게 sin A는 육분의 파이랑 육분의 오 파이예요. 이렇게 나온 거지. 근데 지금 보면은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만 답이래. 세타가. 어. 그러면 세타는 지금 sin A가 육분의 파이라니까 사인 이 세타가 육분의 파이, 사인 세타는 십이분의 파이, 요거 하나 나오겠지? 그치? 그 다음 얘는 육분의 오 파이가 있는데 그럼 사인 이 세타는 육분의 오 파이, 사인 세타는 십이분의 오 파이 이렇게 하면 얘만 답으로 갖고 오겠지. 그래서 각의 크기는 십이분의 파이가 답이 돼요. 이해됐지? 사십육 번 영에서 이 파이까지의 조건이 있는데 부등식을 푸시오라고 써있네. 지금 요거를 풀면은 코사인 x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하겠지? 그러면 코사인이면 요렇게 가볼게. 그러면 이 파이까지라니까 요만큼이 이 파이지. 그치? 여기에서 지금 선을 요렇게 그어줄게. 그어주고 그것보다 작은 거래. 그러면 우리는 요만큼을 갖고 가겠다. 이해됐지? 그러면 자, 이 점을 찾아야 돼. 근데 얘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란 말이야. 그럼 코사인 이분의 루트 삼 몇이에요? 어, 육분의 파이. 그러면 이 점의 이름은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겠지? 요렇게 선을 나누고 요렇게 선을 나누고 요렇게 선을 나누면 여기가 일 사분면, 여기가 이 사분면, 여기가 삼 사분면, 여기가 사 사분면일 거야. 그러면 자, 요게 나비 모양으로 요렇게 나오지. 그러면 지금 이 사분면 위에 점이란 말이야. 그러면 세타가 요만큼이지. 요만큼. 이해갔어? 그러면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이 빠져야 세타겠지. 이해갔어? 그래서 이 점의 이름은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야. 이해됐지? 어, 그 다음에 이 점의 이름은 삼 사분면에 있잖아. 그럼 이 점의 이름은 지금 여기서부터 요만큼까지 여기가 지금 저기에 각이겠지? 이해갔지? 그러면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이 더해줘야겠지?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 이해됐지? 그러면 지금 육분의 오 파이에서부터 육분의 칠 파이까지 이게 답이겠지? 어. 그 다음에 이 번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탄젠트를 구하래. 자, 요렇게 그림을 그릴게. 그러면서 탄젠트가 요렇게 되고 여기에 점근선이 요렇게 들어가겠지? 얘는 x는 이분의 파이 됐지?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탄젠트가 또 이렇게 가볼게. 그러면 지금 여기가 파이가 되겠지? 그러면서 여기가 x는 이분의 삼 파이 됐지? 그러면 여기가 조금 더 나와야 된다는 거네. 요렇게까지가 이 파이는 거네. 이해됐지? 이 상황에서 지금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잖아. 그럼 요렇게 선을 그을게. 여기도 이렇게 그을게. 그러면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니까 지금 여기 가능할 거야. 그 다음에 여기 가능할 거야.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능할 거야. 이해갔어? 그럼 이제 얘 이름을 찾아보자. 얘는 y는 일이고 얘는 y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이 점의 이름이 그럼 뭘까? 얘 점의 이름은 얘는 일이 되는 탄젠트 값. 얘의 값은 사분의 파이겠지. 그치? 그 다음에 자, 이 점 생각해볼게. 이 점은 지금 파이보다 살짝 안 됐지? 그럼 얘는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겠지. 그럼 요 점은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겠지. 그 다음에 이 점 생각해볼게. 지금 봐봐.
여기가 일 사분면, 여기가 이 사분면, 여기가 삼 사분면, 여기가 사 사분면 이렇게 갈 거지. 그치? 이 파이까지 이걸 나누고 있는 거니까. 그러면 지금 이 점은 사 사분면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얘의 이름은 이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되겠지. 이해됐어? 그러면 자, 이제 답을 쓸게요. 영에서부터 사분의 파이까지가 가능할 거야. 근데 지금 얘 는이 없네? 그러면 이거 는이 없게끔 요렇게 써줄게요. 응, 그 다음 또는 그 다음에 얘겠지? 사분의 삼 파이에서부터 사분의 오 파이까지 또는 그 다음에 요걸 가져가겠지? 그러면 사분의 칠 파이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어, 요렇게 풀면 답이 요거 전체가 될 거예요. 이해갔지? 사십칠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빛이 공기 중에서 물을 통과할 때 물과 공기의 경계면에 수직인 직선과 빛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각각 세타 일, 세타 이라고 하면은 요거라고 한대. 그랬을 때 요 조건이 있는데 우리는 요거의 값의 범위를 구해달래. 그러면 자, 얘 괜히 준 거 아니겠지. 우리가 얘를 알려면 사인 세타 이를 알아야 돼. 그치? 근데 그거에 대한 힌트는 여기밖에 없잖아. 그래서 이걸 이용해 볼게. 우리가 아는 힌트 요거랑 요거밖에 없는데 여기에 사인 세타 이가 없잖아. 그럼 얘를 이용해야겠지? 그러면 서로 곱해줄게. 삼 사인 세타 일이 사 사인 세타 이라고 해볼게. 근데 우리가 아는 힌트 요거, 요거잖아. 그치? 그러면 사인 세타 일이 삼분의 사 사인 세타 이예요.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럼 얘가 여기에 들어가면은 식 하나 나오겠지. 어, 그러면 삼분의 사 사인 세타 이가 요렇게 생겼다는 거고, 사인 세타 이는 여기다가 요렇게 되겠다는 거지. 그럼 약분하면은 얘는 이분의 일이라는 거지. 그럼 사인 그림 그릴게. 요렇게 그리고, 근데 사인 세타 이는 지금 여기 반까지밖에 안 되는 거네. 이분의 파이까지라니까. 이해됐지? 그리고 지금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대. 그러면 이분의 일 이렇게 그어놓고 여기만 가능해요 라는 소리겠지. 그럼 이 점의 이름을 알아야 되는 건데 이 점의 이름은 몇 분의 몇 파이? 그치? 육분의 파이가 될 거고, 그럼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세타 이는 영에서부터 지금 여기 는이 없다. 어, 거기서부터 지금 얘는 는이 있네. 육분의 파이까지. 이게 답이 될 거예요.
사십팔 번 오른쪽 그림은 두 함수 y는 sin x와 y는 cosine x의 그래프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일 번 보면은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인데 방정식 sin x는 cosine x의 해를 구하는 방법을 말해보고 그 해를 구해보자 라고 했잖아. 자, 둘이에 지금 요렇게 되면 뭐를 찾아야 된다고? 그치, 교점을 찾아야 된다고. 그럼 교점이 여기 있고 여기 있네. 그치? 이 파이 여기까지니까. 이해됐어요? 그러면 얘는 몇 분의 몇 파이? 그치? 사분의 파이. 그 다음에 얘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 자, 자, 여기까지가 일 사분면, 여기까지가 이 사분면, 여기까지가 삼 사분면, 여기까지가 사 사분면. 됐어? 그러면 자, 여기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이니까 요 점은 삼 사분면이면은 요렇게 생겼잖아. 그치? 그럼 요만큼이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얘 이름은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겠지? 이해됐지? 그러면
근데 왜 사분의 파이예요?
사인과 코사인이 겹치는 거 이분의 루트 이라서 사십오 도거든.
아, 네.
이해됐지? 어. 얘는 사분의 오 파이가 될 거고, 그러면 해를 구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x는 사분의 파이랑 사분의 오 파이가 답이 되겠지. 그 다음에 자, 오른쪽 그래프를 이용해서 지금 요거의 해를 구해달래? 그럼 색칠 한번 해볼게요. 사인이 더 위에 있어야 된대. 그러면 요만큼이 사인이 위에 있어. 더 이상은 없네. 여기는 이 파이보다 밖에니까 들어갈 수가 없고. 이해됐지? 그러면 얘를 문제를 풀어보면은 사분의 파이보다는 클 거고, 그 다음에 사분의 오 파이보다는 작을 거고, 이렇게 답이 나와요. 됐죠? 어. 오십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 단위원을 십 등분하는 각 점을 차례대로 요렇게 표현을 했대요. 요렇게 표현을 했는데 점 피 제로의 좌표는 일 콤마 영이고 얘가 세타라고 할 때 다음에 값을 구해달래. 자, 보자. 지금 사인 세타는 요만큼이 사인 세타. 그치? 사인 이 세타는 요만큼이 이 세타. 이런 식으로 가면은 잘리는 게 지금 구십 도에서는 잘릴 수가 없어. 그럼 그 다음 것까지 가면은 백팔십 도에서 한번 잘릴 거거든? 조각이 딱 등분이 되잖아. 그럼 자, 봐봐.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 사인 이 세타도 그냥 사인 이 세타, 사인 삼 세타도 그냥 사인 삼 세타. 그러면 사인 삼 세타가 여기까지 되겠지. 그 다음에 사인 사, 사 세타는 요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사인 오 세타가 여기까지가 사인 오 세타인 거 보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맞지? 그러면 사인 오 세타까지는 그냥 똑같이 만들어 볼게. 그 다음에 자, 요만큼을 왔어. 파이에서 세타만큼을 더 왔어. 그러면 사인 육 세타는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라고 쓸 수 있어. 지금 얘가 여기서 끊겼기 때문에 여기 기준으로 삼은 거다. 지금 요거 기준으로 삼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조각이 안 끊기잖아. 그치? 그 다음에 칠 세타는 사인 파이 플러스 이 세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사인 파이 플러스 삼 세타가 될 거고, 위에다 쓸게 사인 파이 플러스 사 세타가 될 거고, 사인 파이 플러스 오 세타까지 하면 여기까지 마무리가 된 거지. 이해갔어? 응. 그러면 얘네 보자. 얘는 파이만큼을 가고 세타만큼 더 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인 세타라고 쓸 거야. 이해됐어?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인 이 세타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하면 뻔하지? 얘랑 얘랑 지워지고 얘랑 얘랑 지워지고 계속 지워져서 일 번의 답 자체는 영이 되겠지. 이해됐어?
왜 갑자기 세타가 사라지고, 아니 파이가 사라지고 마이너스가 붙었어요?
각변환했어. 그 파이만큼 더 가고 세타가 같잖아. 그러면은 제가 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랑 같잖아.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 플러스 세타. 두 번 더 가고 세타. 그 다음에 이 번 보자. 이 번은 코사인을 해달래. 그러면 이 번도 똑같이 해보자. 이 번도 코사인 세타가 있을 거고 코사인 이 세타가 있을 거고 점점점 이렇게 해볼게. 그러면 여기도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가 있을 거고 코사인 파이 플러스 이 세타가 있을 거고 이렇게 점점점 해가지고 코사인 파이 플러스 오 세타까지 나오겠지? 그러면 얘가 파이만큼을 더 가고 요만큼을 더 갔지. 그럼 각변환이 돼가지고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얘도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오 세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랑 얘랑 없어질 거고 얘랑 얘랑 없어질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답이 영이 되겠지.